네, 여러분들 세븐상호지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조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희가 이제 새벽에 찍고 있는데요.
네,
저희는 이제 크리스마스 새벽에 찍는 겁니다. 지금 현재.
맞아요.
근데 아침이 돼야지 여러분들은 이제 보낼 텐데 저희는 지금 아직 깨 있어서
살아있습니다, 아직.
네. 그래서 지금 크리스마스 오랜만에 마크로 이렇게 맵을 준비해서 해봤습니다.
네,
만약에 핑키님이 지금 아직 마크 계정을 다시 안 만들어서
네,
그래서 올렸으면 저희가 뭐 상황극이나 약간 이런 걸 좀 해보려고 했는데 준비해서
그쵸.
네, 저희가 뭐 상황극이나 뭐 좀 뭐 한 뭐 이런 크리스마스 때마다 뭔가를 했었던 것 같은데 네, 아쉽게도
음,
지금 준비한 것도 없고 핑키님 계정도 없어서 뭘 할 수가 없어서 혼자서
네,
그래서 급하게 맵을 이렇게 구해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시는지를 모르겠네요.
모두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솔로여서 외롭네요.
괜찮, 괜찮아요.
외롭습니다.
저 솔로예요. 동주입니다.
당신 모솔 아니에요?
네, 모솔이 경우 솔로죠.
솔로랑 모솔은 다른 건데요.
네, 솔로랑 모솔 비슷한 거예요. 어차피 모솔이 한 번도 여행 안 해본 거긴 한데, 근데 결국엔 없다는 거죠, 현재. 현재.
뭐 현재 없는 건 똑같긴 한데 연애를 안 한 지도 오래된 것 같긴 해요.
네.
뭔 얘기하죠?
어, 모두
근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다들 솔로이지 않을까요?
솔크. 이번 연도에도 솔크였다.
네, 저도 몇 번째나 크리스마스 때 지금 솔로입니다. <laughs>
이런 제목으로 영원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게요.
뭔가 공감대가 형성된 그런.
예전에 뭐 어디선가 그 뭐지?
그거 봤는데
뭐야? 음,
뭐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제목이 뭐 제목인가 뭐 멘트가 이런 거던데. 그 뭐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솔크 뭐 건배 뭐 약간 이런 뭐 솔크들을 위하여 뭐 약간 이런 느낌의 무슨 뭐 글이었는데.
음, 공감대가 형성되는 그런.
근데 제가 근데 지금 여친 없는 이유는 근데 머리가 길어서이지 않을까.
음,
지금 스킨은 제가 막 머리가 뭐 길어 보이는 스킨이 아니어서 그런데 제 그 전 스킨 지금 근데 그게 계정이 삭제돼갖고 그때를 못 보긴 하는데 스킨은 갖고 있긴 하거든요.
네,
제가 원래 이 스킨도 머리가 긴 스킨이긴 한데
그쵸.
그 전에도 약간 완전 다른 느낌의 머리 긴 스킨 있었는데 전 스킨이랑 헤어스타일이 똑같아요. 비슷해요.
네,
네, 그래서 전 머리가 깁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한 1년 반 전보다는 머리가 엄청 짧아요.
네, 그렇군.
그러니까 머리 길이가 대충 어느 정도냐면요. 여성분들의 보통의 최소 2배 이상 길이었고요. 1년 반 전까지만 해도.
네,
지금은 보통 여자들 머리 길이 정도.
음,
네, 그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 살 빼고 나서 머리를 자를 거예요. 아니면 뭐 군대 갈 때. 군대가 머지않아서.
곧 다가올 미래.
근데 제가 원할 때 갈 거예요. <laughs>
네,
그렇지만은 계획상 그래도 몇 년 안엔 가지 않을까.
그쵸.
네, 이미 원래 갔어야 되는데 사정이 있어서 아직은 못 가서.
음, 음,
네, 뭐 얘기가 할 게 없네요.
네. 약간, 잘 보내라는 말밖에 못할 것 같습니다. 뭔가 딱히 막, 할 말이 없습니다.
네,
<laughs> 뭔가.
뭐 굳이 하자면 여러분들 다 공감하실 만한 게 있는데 다들 그냥 겨울 되면은 나홀로 집에나 해리포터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TV에 이렇게 맨날 매년마다 하니까.
네, 그쵸.
그거 보시면서 뭐 팝콘이나 뭐 가족들끼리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보내면은 뭐 그게 그나마 재밌게 보낸 거 아닐까 싶네요.
네. 아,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 모두 쉬니까 네. 가족들끼리, 어, 네. <laughs> 여러 명이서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외로운데 혹시 솔로신 분 뭐 댓글 없나요? <laughs>
남자의, <laughs> 남자.
남자분은 빼고요. 전 남자입니다.
네,
이분은 여자긴 한데 이분은 그럴 생각이 없어서.
맞아요. 굳이,
저는 외로워요. 이게 차라리 연애 경험 없는 사람이 오히려 외로움을 덜 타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연애 경험이 저는 이게 자랑으로 들릴 것 같긴 한데
음,
저는 많거든요. <laughs>
네,
많은데 지금은 없어요. 지금 몇 년째 없어요. 한 4년째 없어요.
네, 그렇군요.
정확히 말하면 4년은 아닌데 3년 같은 4년.
3년.
네. 3, 4년 그 정도.
음, 음, 네,
네, 오랫동안 없었죠. 그래서 외롭습니다.
그래 보였습니다.
근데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이거랑 상관없는데 제가 이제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아시는 계정으로 따지면 대표적으로 3개, 이것까지 포함해서 3개거든요.
네, 그쵸.
그거를 생각해보면 저는 항상 크리스마스나 이런 뭔가 특정한 날일 때마다
네,
저의 이제 첫 번째 팬이셨던 중세님이 항상 기억나네요.
음,
지금은 바쁘셨고, 네, 못 보시고 막 댓글도 못 다시긴 하는데,
그쵸.
지금 계정이 날라간 것도 모르실 테고, 네, 그러셔갖고 오랜만에 좀 보고 싶네요.
네, 음,
왜냐면 저희가 이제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이 계정 지금 유튜브 환경이 조금 힘들잖아요.
그쵸.
그렇다 보니까는 이게 사람 시청자 여러분들 팬분들 말고 요즘 사람들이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다 좀 구독은 안 누르고 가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갖고 저희가 조금 그것도 있고 댓글도 잘 안 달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심심해요. <laughs> 그냥. 네, 심심하고 좀 뭔가 대화를 하고 싶은데.
대화를 할 수가 없어요.
네.
응.
네, 그래서 심지어 저의 이제 바로 전 계정인 그게 거기에 보면은 그게 날아간지도 모르시는지 거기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안 오시더라고요, 한 명도.
네. 아이고.
네, 그래서 완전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에요.
네, 그쵸.
기분이 아니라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뭐 이거는 뭐 그냥 됐고요.
네.
내년에는 크리스마스에 혼자가 아니었으면, 아, 내년에는 크리스마스가 저한테는 아닐 수도 있겠네. <laughs> 집이 아닐 수도 있겠네.
그쵸.
내년이나 그 내년쯤에는 아닐 수도 있겠네.
네.
몰라요. 몇 년 안에는 군대가 돼서 군대에서 못 보내요.
아, 전우들하고.
아니, 뭐 전우가 아니에요.
아, 아니, 그렇네요.
다 선임인데 어떻게 전우예요. 군대에서 보는 눈은 참 어떨지. <laughs> 저는 이번에 만약에 다시 이제 연인이 생긴다면은 그 사람과는 결혼까지 가고 싶네요.
음, 네.
물론 이제 연애한다고 해서 뭐 바로 뭐 1년 뒤에 결혼하고 그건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뭐 5년 뒤나 10년, 5년에서 10년 사이쯤에 결혼할 생각이 있습니다.
그쵸. 네.
저는 결혼을 근데 좀 빨리 하는 걸 좋아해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서로에 대해서 안지 막 한 1, 2년 됐는데 그건 좀 아닌가 생각하고 5년 정도는 알아야 된다 생각해요.
그쵸. 아무래도.
네.
어차피 1, 2년도 이게 상당히 긴 시간이다 보니까
네.
그건 1, 2년만 해도 뭔가 알 건 안다 치더라도 뭔가 모를 수도 있는 것도 좀 있어서. 네, 어쨌든 벌써 12분이 넘었네요.
오.
네, 어쨌든 이번 연도도 솔크,
내년에는 과연.
내년 5연속 가나요?
이러면서.
아, 5연속이 4연속이군요. 일단은 3연속이에요. 제 연도가 애매해서
네.
연도상으로는 3년 전인데 이게 연속은 아닌데 제가 4년 전 그 크리스마스 때 그때 잠깐 없었어갖고, 네, 그때 없다가 그 바로 그 내년 초에 갑자기 한번 생겼어갖고 3연속이 맞겠네.
음. 건,
아니 4연속이 맞네. 4연속, 4연속. 내년에 또 없으면.
아.
네, 어쨌든 여러분들도 재밌는 크리스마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쌤들 안녕.
안녕.